내 방 탈출하기.
악기네. 아, 퀘스트가 있습니다. 수락하시겠습니까? 악보가 얘기하네. 도와준다. 질문. 인생의 의미란 무엇일까요? 인생의 의미란 fuck you지. 땡 아니에요. 다음에 다시 도전. Yes. 이거 뭐지? 화투할 때 쓰는 건가? 아니요, 날 좀 도와주지 않을래? 도와준다. 나는 전체적으로 색깔이 너무 촌스럽다고 생각해. 빨간색으로 물들여줘. 그럼 자신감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. 기다릴게. 왜 마음대로 기다리는 거지? 바늘이다. 바늘을 얻었습니다. 이거 뭐야 이거? 망고야 뭐야? 개 빡치게 생겼군. 망고 아니겠지? 알로에? 갑자기 왜 알로에지? 향초. 초, 초구나. 방향제 쌍용? 사용하시겠습니까? 잠시만요. 우리 리리가 어, 아빠 다리를 해달래요. 오케이. 어이구 귀여워 우리 리리. 방향제 사용. 왜 그래? 음, 뭐가 없는 것 같군.
뭐야, 궁금한 거 있으면 다 물어보던지.
본인의 관심사.
나 뭐 좋아하냐고? 알아서 뭐하게? 나 뭐로 보여? 토끼지? 토끼가 뭘 좋아해? 그렇지, 당근이지. 당근, 당근을 좋아하지. 내 관심사는 오로지 당근이야.
다시. 인생의 의미.
인생의 의미? 찾아서 뭐하게? 기본적으로 인생의 의미는 없다라고 생각해. 애초에 태어난 것도 골라서 태어난 게 아닌데 인생의 의미 같은 게 있을 수 있겠어? 하지만 자신의 인생에 어떤 의미를 갖게 할지는 스스로 정할 수 있는 선택권이 있지.
돈에 관한 철학.
돈에 관한 철학? 너 부자야? 아님 그 반대? 돈은 수단이 되어야지 목적이 되어선 안 된다고 봐. 그보다 중요한 가치가 훨씬 많거든.
도와줘. Fuck you 아니야. 없다야. 악보는 답을 맞춰서 너무 기뻤다. 그게 끝인가? 이봐, 악보군? 말이 없군. 나갈 수 없었다. 어째서지? 저기 나 좀 도와줘. 아, 도와준다. 이 방에 퀴퀴한 냄새가 내 몸에 배길 것 같아. 그럼 다른 베개들이 날 멀리할 거야. 냄새 없애고 알려줄 수 있어? 도움이 되었어. 확률 낮은 것 같아. 어? <laughs> 내가 방향제 뿌렸거든요, 아까 전에. 바늘 여러 개 얻을 수 있는 건가?
바늘 사용. 어, 고마워, 예쁘다. <laughs> 어? 나의 피로 빨갛게 물들, 물들인 건가? 응?
이쯤 되면 너도 알고 있잖아. 방문 정도는 혼자 열림이 있다는 거. 그걸 안 여는 것은 지금 이 상황을, 지금 이 상황을 회피하고 싶기 때문이고, 너는 이겨낼 힘이 없는 게 아니야. 그냥 용기가 부족한 것뿐이지. 용기를 내볼래? 현실을 감당할 수 있겠어? 아니면 그냥 이대로 사는 게 나을 것 같아? 어느 쪽이든 선택은 너의 몫이야.
나갈 용기. 아니, 안 나가.
나는 앞이 보이지 않는 세상을 감당하기가 너무 무서워. 지금이 딱히 좋은 건 아닌데 그냥 이대로 살려고. 하, 난 왜 이렇게 바보 같을까?
눈물! 엔딩. 멈추는 것을 고른 나. 없다. 그냥 거울 봐봐. 나갈 용기! 빛나는 거 아니야, 막. 어? 뭐지? 아, 여기로 나갈 수가 있구나. 앞으로 나아가는다. 왜, 왜 저렇게 부서지고 난리가 나 있지? 내 방 탈출하기였습니다.